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청스입니다. 백스가 유튜브 접은 건 아시겠죠? 저번 그 카드 뽑기 동영상을 올린 거 보면 아시겠지만, 그래서 청스 혼자 또 방송 올릴 겁니다. 오늘 지난번에 예고드렸던 비트박스 영상 올릴 겁니다. 네, 비트박스 영상은 한번 올릴 거고요. 네, 이거 주작 아니에요. 저 주작 절대 아니고요. 네, 저 혼자 제가 만들어낸 겁니다. 한 다섯 가지를 하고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하, 떨리네요. 네, 어, 떨려요. 준비, 시작. 아, 잠시만요. 으, 다시. 저 엄청 못해요. 못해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책상만 보이는데 양해 부탁드려요. 아무것도 안 보이고 오늘 그냥 입으로 하는 거라서. 네, 그러면 첫 번째. 아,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엄청 못하죠? 네, 엄청 빨라요. 빨라도 좀 잘 들어주시고 하면 네, 좋, 어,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두 번째 느리게 할게요. 이번에 F F 어, 네, 이렇게 두 번째 느리게 했고요. 세 번째 느리게 할 건데, 릴마블이라는 그 유튜브 크리에이터 아시나요? 네, 유명한, 유명한 선수 구독자가 십일, 백십일만 명? 네, 그 정도 된, 되시는데, 그 선생님이 그, 그 크리에이터가 비트박스 대회 나가 일 등 했어요. 지구 전국대회에서 그 직접 가르쳐준 건 아닌데, 제가 그, 그 릴마블이라는 그 크리에이터 분 방송을 보면서 배웠는데, 비트박스를, 그, 그 크리에이터 릴마블님이 가, 어, 어, 초보자들이 하는 거 가르쳐줬는데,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피자, 파스타, 파스타, 뷔페. 네, 이렇게 네 개, 이렇게 들어간대요. 엄청 웃기죠? 네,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세 번째, 피자, 파스타, 파스타, 뷔페, 피자, 파스타, 파스타, 뷔페, 네, 이렇게 했는데요. 비트박스 아닌 것 같은데 비트박스네요. 네. 그럼 네 번째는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엄청 빠르게 네, 해보겠습니다. 시작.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네. 좀 이상한, 이상한 것 같은데, 다섯 번째는 진짜 마지막이니까 엄청 슬로우로 하고 마치겠습니다. 다섯 번째! 더 느리게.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러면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다음 동영상에는 한번 보드게임 아니면 밖에서 한번 친구들이랑 놀아보는 그때 맥스도 있을 거예요. 네, 아파트 술래잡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보시죠. 그럼 안녕!